기부자의 선의를 저버린 일부 공익법인의 충격적인 행태가 드러났습니다. 국세청이 기부금을 사적으로 유용한 공익법인 324곳을 적발하고 총 250억 원의 증여세를 추징했습니다. 한 공익법인 이사장은 법인카드로 백화점 상품권을 대량 구매한 뒤 이를 상품권 깡 방식으로 현금화해 자신의 계좌로 입금했습니다. 또 다른 공익법인은 기부금을 이용해 주상복합 아파트를 매입한 후 창립자의 가족에게 무상으로 제공하는 등 기부금을 개인 재산처럼 사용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학교법인에서도 비리가 드러났습니다. 창립자 가족이 이사장직을 세습하며 수년간 허위 급여를 지급받았고 매월 1,000만 원 이상의 급여를 지급받던 전 이사장은 실제 근무 기록이 전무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국세청은 이에 대해 급여 전액과 가산세를 부과했습니다. 공익법인은 기부금을 통해 운영되는 만큼 출연 재산에 대한 증여세가 면제됩니다. 하지만 기부금이 공익 목적이 아닌 개인적 이익을 위해 사용될 경우 증여세를 추징하는 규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국세청은 이를 기반으로 불법 행위를 적발하고 엄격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국세청 관계자는 기부금을 사유화하거나 계열사 지원에 이용하는 등 공익성을 훼손하는 법인에 대해 강경 대응할 것이라며 회계 부정이 확인된 공익법인은 3년간 지속적인 사후관리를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기부금이 본래의 취지대로 사용될 수 있도록 철저한 관리와 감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공익법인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